추운 겨울바람이 매섭게 불던 어느 날, 이찬원은 어머니와 함께 포천의 고향으로 향했다. 연말이면 쏟아지는 스케줄 속에서도 그는 매년 이맘때면 고향을 찾곤 했다. 올해도 예외는 아니었다. 특히 이번에는 아버지의 묘소를 방문하기 위해 해바라기 한 아름을 준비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의 마음을 더욱 뭉클하게 만들었다. 긴 무명 생활을 지나 스타로 자리 잡은 지금도 그가 결코 잊지 않는 존재가 있다. 바로 그의 아버지다. 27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이찬원에게 아버지는 여전히 가슴 한편을 채우는 소중한 기억이다. 화려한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을 때조차 그는 문득 살아계셨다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생각하며 눈시울을 적시곤 한다. 이날도 이찬원은 어머니와 함께 묘소 앞에 서서 해바라기를 놓고 깊은 추억과 그리움을 되새겼다. 하얀 눈발이 흩날리는 가운데 어머니 역시 아버지에 대한 사무치는 마음과 성공한 아들을 바라보는 자부심이 교차하는 순간이었다. 현장을 목격한 이들은 그 장면만으로도 가슴이 먹먹해졌다고 전한다. 이찬원과 어머니는 묘소 앞에서 한동안 손을 꼭 잡고 머물렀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찬원의 아버지는 생전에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간적인 품격이라며 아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랐다. 그런 가르침 덕분일까 이찬원은 화려한 조명 뒤에서도 꾸준히 선행을 베풀고 자선 활동에 힘을 쏟아왔다. 아이들이 자신과 같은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돕고 소외된 노인들을 위한 지원도 아끼지 않는다. 어머니는 이런 아들의 모습을 보며 아버지의 뜻을 가장 잘 따르는 이가 바로 이찬원이다 라고 흐뭇하게 말했다. 이런 따뜻한 성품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일화 중 하나가 아버지의 유품에 대한 이야기다. 어머니는 이찬원이 아버지의 유품을 소중히 간직하며 때로는 손수건처럼 들고 다닌다고 전했다. 실제로 팬들은 공연 중 그 손수건을 사용하는 모습을 종종 목격했다고 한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서 그는 아버지를 늘 곁에 두고 살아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다. 자연스럽게 팬들 역시 하늘에서도 아버지가 그를 응원하고 있을 것이라 믿게 된다. 이처럼 그의 진심 어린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다. 솔로 가수로서 초동 판매량 신기록을 세우고 전국 투어에서 24만 명의 관객을 동원한 저력 뒤에는 이찬원을 향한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온 팬덤이 있었다. 이찬원도 이를 알기에 무대에 설 때마다 늘 이찬원 시대 감사합니다 라는 인사를 빠뜨리지 않는다. 그의 진심이 담긴 감사 인사에 팬들은 하늘색 물결을 이루며 환호로 화답한다. 연말이 되면 일정이 몰리는 탓에 매니저조차 스케줄 조정이 어려울 정도지만 그는 반드시 시간을 내어 고향을 찾는다. 고향에 가야 한다 는 그의 말에서 가족을 향한 변함없는 애정을 엿볼 수 있다.
그렇다면 아버지가 바라던 소망은 무엇이었을까? 아마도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사람이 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하는 것이었을 것이다. 이찬원은 지금도 더 겸손해지고 더 좋은 음악을 선보이겠다는 다짐을 이어가고 있다. 이는 곧 아버지가 바랐던 자랑스러운 아들의 모습이 아닐까. 그가 걸어온 길을 보면 그의 성공이 단순한 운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전국 투어 24만 관객 동원, 음원 차트 1위 등 놀라운 성과들은 오랜 노력과 진정성의 결과였다. 그리고 그 진정성의 뿌리는 다름 아닌 가족에 대한 사랑과 아버지에게서 배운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다. 어쩌면 아버지는 이미 그의 무한한 잠재력을 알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좋은 사람이 되라 는 한마디로 아들의 길을 밝혀주었을 것이다. 이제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사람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는 존재가 되었다. 앞으로도 그는 아버지와의 약속을 지켜가며 무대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선한 영향력을 퍼뜨릴 것이다. 그의 팬들도 변함없이 그를 응원하며 함께 걸어갈 것이다. 결국 이찬원은 아버지가 꿈꾸던 아들이 되었고 우리는 그의 여정을 계속 지켜보며 응원할 것이다. 그의 여정을 돌아보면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도 빛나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어려운 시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 끝에 빛을 본 지금, 그는 여전히 초심을 잃지 않고 있다. 이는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그의 삶에 대한 철학과 가치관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앞으로도 이찬원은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무대에 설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힘을 가지고 있다. 팬들은 그가 노래할 때마다 감동을 받고 그가 행하는 선행을 통해 따뜻한 마음을 나누게 된다. 이렇게 가수와 팬이 서로를 응원하며 만들어가는 이야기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오랫동안 이어질 하나의 전통이 될 것이다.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어떤 음악으로 우리를 감동시킬지 기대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는 여전히 아버지를 기억하며 그의 가르침을 가슴에 새긴 채 앞으로 나아갈 것이다. 우리는 그가 걸어가는 길을 함께 지켜보며 그의 음악과 선행을 통해 삶의 작은 감동을 계속해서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으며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정한 시작일지도 모른다.